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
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덕분스쿨에서는 계속 여러분들에게 무심에 있으라 이런 말을 많이 하니까 그것도 일상에서는 어떻게 무심에 있을 수 있나. 예를 들면 친구와 대화를 할 때는 어떻게 무심에 있을 수 있나 이런 게 궁금하잖아요. 무심에 있는 공부가. 자, 여러분들이 자, 요거 무심에서 있는 공부를 쉽게 실천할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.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지금 함께 살 때, 가족이 함께 살고 있잖아요. 함께 살 때 여러분들이 소중히 하면, 여러분 함께 있으면 또 소중히 한번 해보세요. 이런 실제로 해보세요. 해보시면 이 소중히 하면 이때가 여러분들은 삼매입니다. 삼매. 자, 그 다음에 함께 할 때 여러분들이 할 수 있음에 고마워한, 예를 들면 부인께서 지금 요리를 하는데 내가 옆에서 보조를 한다든지 혹은 설거지를 한다든지, 그럼 여보 이것 좀 해주세요 이랬을 때 요만 네, 할 수 있어서 고맙습니다. 예, 이렇게 하면 이게 여러분들이 요런 삼매인데 요런 무심삼매예요. 무심삼매. 그 다음에 여러분이 함께 할 때, 그 다음에 해준 것에 고마워. 해준 것에 고마워할 때 이런 일상에서 일상 무심삼매예요. 덕분스쿨에서 가르치는 공부는 생활 속에서 사용을 하는 무심을 안내해 주고 있어요. 그냥 벽 쳐다보고 다리 꼭 앉아서 푹 이런 무심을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이 일상에서 이게 컵 하나라도, 의자 하나라도 여러분 앞에 있는 어떤 것도 하나 소중히 만약 하고 있으면 삼매에 들었다 이렇게 가르쳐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뭐라도 하면 설거지를 한다든지 뭐 청소를 한다든지 할 수 있으면, 이런 걸 할 수 있으면 내가 고마워하면서 할 수 있어서 고맙습니다 하면서 할 때는 벌써 무심삼매에 있다. 무심삼매.
근데 실제로 여러분 무심삼매에 없으면 이것 좀 해주려면 아니 지금 하면 돼. 왜 또 내한테 해달라니 더운데 막 이렇게 나간데 왜 무심이야? 삼매에 안 있기 때문에. 할 수 있다고 고맙다 소리가 안 나온다고요. 그냥 못 들은 채로 씩 빠지거나 이렇게 하지. 해보시면 이거는 정확하게 확인이 돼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함께 할 때 뭐라도 해준 것에 고마워하시면 여러분 일상생활에서 무심삼매에 딱 있다. 일상에서 무심. 이 공부하라는 거거든. 덕분스쿨에서는 뭐 벽을 쳐다보고 뭘 하라는 게 이 세 가지를 제발 좀 하라는 거예요. 이 세 가지를. 사는 게 끝내준다는 거지. 여러분들 지금 조금 있으면 공양할 건데 여러분들 음식 생명체 하나로 소중히 해서 이분도 내가 사랑해줘야 돼. 고맙다. 왜? 목숨을 바쳐줬잖아. 그 목숨 바쳐준 거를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중히 해보시라고. 그럼 삼매에 있지 않은 한 그런 게 안 나와. 해보시라고. 그냥 음식인 줄 알지. 음식 생명체라고 보지도 못해. 그리고 그분 덕분에 내가 이 건강하게 산다 이런 생각 자체가 안 나와. 왜? 내 생각에 빠져 있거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요 세 가지 일상에서 여러분들이 사는 걸 해보시라. 삶이 완벽하게 달라져. 특별하게 공부를 안 한 것 같은데 최고 높은 수준에서 살고 있다고요. 이걸 여러분 아셔야 돼요. 이런 공부하라는 거거든. 뭘 다리를 꼬가지고 막 특별히 뭘 하라 소리 안 가르친다고. 실제로 생활 속에서 해보세요. 여러분들 가족한테 뭐라도 아이고 내가 이거라도 할 수 있어서 고맙다 뭐 짜증 나겠습니까? 불평불만 있겠습니까? 이런 자체가 없어요. 뭐라고 할 수 있다 말은 이거는 뭐냐면 여러분 보시라고. 이게 할 수 있다는 것은 이건 뭐냐면 이쁜 말로 바꿔줄게요. 이거 단어를 바꾸면 아이고 복 짓게 해줘서 고마워요. 복 짓게 해줘서 고마워요. 이 말이에요. 여러분이 복을 많이 지나야지 의식주 먹고 살고 입는 게 걱정이 없다고. 뭘 할 수 있는 것에 고마워하면서 뭐라도 막 하는 분들은 먹고 사는 걱정이 없어요. 근데 이런 걸 안 한다니까. 손도 까딱 안 하려고 그러고. 그럼 뭐 사는 게 힘들어. 의식주가. 입고 먹고 잠자는 이것조차도 잘 안 돼가지고 힘들어 한다고. 그 다음에 여러분들을 해준 것에 고마우면, 이 해준 것에 고마워하면 이게 덕을 쌓는다고, 덕. 그렇게 복을 짓고 덕을 이거 덕을 쌓아놓으면 어떤 일이 있냐면, 여러분들 어떤 일을 할 때 하는 일이 잘 돼, 하는 일이.
여러분이 일을 벌려놨는데 하는 일이 잘 안 되면 덕을 쌓아놓은 게 적구나. 뭐 해준 것에 고마워 안 한다는 거죠. 당연하게 생각한다. 뭐라도 해준 것에 고마워하면 덕을 쌓는 일이라 하는 일이 잘 돼. 되게 쉽죠? 이렇게 살아라는 거야. 그럼 매사에 소중히 하잖아요. 그럼 소중히 하면 전부 다 자기를 소중히 하는 사람은 함께 하고 싶어, 함께. 전부 다 함께 해서 뭐 하느냐면 도와준단 말이에요. 도와준다. 그게 사는 게 되게 쉬워. 여러분은 전지전능한 능력자다 이렇게 한다고. 그럼 전지전능하단 말이 무슨 말인가? 전부 다 알고 전부 다 한다 이러면 아 나는 그런 거 못해 이런 생각한다는 거야. 전지전능하다는 뜻이 뭔지 아세요? 일단 나도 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하는 거야. 할 수 있으니까 나도 해보자고 이렇게 한 발을 딱 내디디면 그 마음 덕분에 주위에서 도와줘서 이루어져. 그럼 남들이 볼 때는 아, 저 사람 뭘 하면 다 잘 되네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. 쉽죠? 전지전능하다는 말은 내가 정확하게 알아야 돼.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해보자 하는 것을 할 때 주위에서 도와준다는. 그래서 이루어진다. 그러면 전지전능한 것이 보인다. 왜? 뭐든지 해내니까. 이렇게 정확히 알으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것, 예, 질문을 많이 해주면 이렇게 한 번에 알 수가 있는데, 예. 이해가 되시죠? 예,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